안녕하세요. underkg 닷컴의 칠치입니다. 오늘은 루미아 구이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아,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요. 들어가기 전에 잠깐 사이즈 비교를 해보자면 요게 엘지의 지투고요. 지투가 이렇게 있고 얘가 단언컨대 베가 아이언이고요. 베가 아이언이고요. 얘가 갤럭시 에스포 액티브 되겠습니다. 아, 사 점 오 인치가 작은 사이즈는 아닌데 다른 전화기들이 요즘 나오는 게 워낙 커가지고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죠. 음, 세상이 어떻게 될런지. 농담이고요. 일단 위에는 리시버가 있고요. 그 밑에, 아, 그 옆에 전면 카메라가 있고 사 점 오 인치 에이치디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그 밑에는 백키, 홈키, 어, 검색키가 있고 왼쪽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오른쪽에는 볼륨키, 파워키, 반셔터 지원하는 카메라 키가 있고요. 위에 쪽에는 이 차 마이크, 삼 점 오 파 이어폰 잭, 마이크로 유에스비 포트, 마이크로 유심카드 슬롯이 있고요. 아래쪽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뒤에 쪽을 보시면 팔 메가픽셀 에이에프 전환 카메라, 칼자지 렌즈 탑재한 카메라, 엘이디 플래시, 그리고 도킹에 연결하는 포트, 스피커가 있습니다. 안에 사양은 대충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스냅드래곤 에스포 크리에이트 코어에 일 점 오 기가 듀얼 코어가 들어가 있고요. 십육 기가 스토리지에 일 기가 램, 외장 메모리는 지원 안 되고요. 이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있습니다. 맞나? 맞을 거예요. 음. 있고요. 일단 전원을 넣게 되면은, 아, 전원을 넣기 전에 노키아가 이번에 새로운, 어, 기능이 몇 개가 탑재가 돼 있어요. 어, 두들겨 가지고 전원을 켜는 기능이 있는데 이렇게 터치스크린을 두 번 눌러주시면 화면이 켜집니다. 비슷한 기능이 엘지에도 많이, 엘지에도 이번에 들어가 있는데 엘지 거는 자이로 센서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어느 정도의 충격이 톡톡 하고 있어야 돼요. 화면을 그냥 문지른다고 되지는 않는다는 거. 이렇게 해도 안 켜져요. 근데 얘는 터치스크린에 그 터치스크린을 인식하는 손가락 같은 걸로 두 번 쳐주면 된다는 거. 뭐 얘 같은 경우에는 티에스피에 계속 전원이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전원이 좀 더 소모가 되겠죠. 여하튼 이렇게 해서 언락을 해주시면 되고요. 언락을 하고, 어, windows phone 팔 화면은 많이 보셨으니까 별달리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음, 다 똑같이 생겼어요. 윈도우 팔은. windows phone 팔은 왼쪽에 타일이 있고요. 오른쪽에 전체 앱 리스트가 있고요. 앱 리스트에서 길게 눌러가지고, 어, 시작 화면에 고정을 눌러주면은 여기 고정이 되고요. 길게 눌러가지고 사이즈 조절을, 아이고, 사이즈 조절을 삼 단계로 해주실 수 있고요. 뭐 대충 이런 거죠. 뭐 이렇게 생겨가지고 뭐 위에 이렇게 해주면은 그 상태바 나오고요. 뭐 엘티이 되니까 포지 뜨고요. 뭐 대충 그런 거예요. 별로 특별할 건 없고요. 음, 대신 노키아에서 요즘, 어, 이번에 엠버 업데이트도 올라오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기능이 많이 추가됐어요. 이 밑에 나오는 애들은 노키아 기능들인데 아몰레드, 원래는 그 아이피에스였는데 아몰레드로 바뀌면서 색감이 조금 과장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래서 노키아 깨알같이 기능을, 아이고 여기 아니구나, 음, 노키아가 기능을 추가를 했죠. 디스플레이 플러스 터치에 들어가면은 여기 디스플레이에 여러 가지 세팅이 있어요. 야외 가독성, 뭐 배터리 절약 모드 밝기, 뭐 색상 프로필 이런 게 있어서 색상 프로필에서 채도랑 어, 색온도를 조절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비비드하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내추럴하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아몰레드의 과장된 색감을 조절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기능도 있고요. 터치에서 어, 터치 민감도를 높게 해가지고 겨울에 장갑 끼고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있고요. 휴대폰을 깨우려면 두 번 탭하세요. 아까 보여드린 기능 끌 수도 있고요. 배터리가 닳는 게 싫으면 뭐 여하튼 그런 기능들이 추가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번에 드디어 통화 어, 플러스 문자 메시지 필터 해가지고 스팸 필터링 기능이 추가됐더라고요. 도대체 지금까지 안 하고 뭘 했는지 모르겠어요. 역시 엠에스는 대단한 것 같아요. 여하튼 아, LUMIA 구이오 자체에 대해서 제가 그다지 설명을 어, 길게 드리지 않는 이유가 구이공이랑 똑같아요. 음, 구이공이랑 똑같은데 더 얇아지고 가벼워지고 작아진 어, 그런 기계예요. 대신에 프레임이 메탈로 바뀌면서 어, 구이공은 완전히 폴리카보네이트였는데 거기서 주던 이제 비비드한 칼라라든지 그런 게 좀 사라지고 좀 중후하고 어, 사무적으로 싹 쓰기 좋은 형태의 메탈 프레임으로 바뀌고, 그다음에 디자인 전체적으로 비슷하게 생긴 듯 하면서도 다르게 생긴 걸로 변했다는 거예요. 여하튼 그거를 제외하면은 구이공이랑 어, 내부는 아몰레드가 들어간 거 빼고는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제가 길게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구이오 여전히 LUMIA 구이공을 따라왔기 때문에 카메라가 정말 엄청나게 좋아요. 음, 거의 비교가 불가능한 급의 카메라죠. 뭐 카메라를 탑재하지 않는, 이번에는 탑재했다는 소문이 돌던데, 음, 회사들은 예를 들자면 M모사라든지 L모사라든지 좀 보고 배우셨으면 좋겠고, 아, 이번에 지투 카메라는 좋더라고요. 여하튼 배우셨으면 좋겠고, 아, 윈도우 폰이기 때문에 당연히 앱은 없어요. 어, 다들 알고 <laughs> 계시겠지만 어, 앱은 없기 때문에 그냥, 어, 그냥 기본적인 기능 대신에 페이스북이랑 트위터 같은 연동은 되게 잘 돼 있어요. 윈도우 폰이니까 당연한 얘기죠. 그렇게 잘 되니까 거기에 이제 카메라만 잘 되는 이쁜 기계를 찾으신다면 LUMIA 구이오가 좋겠죠. 어, 앱은 원래 없으니까. 원래 루미아는 그렇게 쓰는 거예요. 원래 윈도우 폰은 그렇게 쓰는 겁니다, 고객 여러분. 아, <laughs> 그러니까 앱만 포기하시면 아주 좋은 폰이에요. 제가 이제까지 제가 최근에 써본 폰 중에 제일 고급스럽고 음, 단단하고 손에 잡는 느낌도 좋고, 사이드가 메탈인데 여기 있는 우리 친구 단언컨대처럼 어, 나 메탈이요 하고 온몸으로 광고를 하는 게 아니고 음, 되게 부드러운 메탈의 느낌이어가지고 아주 좋아요. 이게 또 안테나라 그러더라고요. 음, 좋아요. 아주 좋아요. 여하튼 손에 잡는 느낌이 좋으니까 앱이 없는 거를 용서하실 수 있다면, 물론 그런 분은 거의 안 계시겠지만 용서하실 분이 있다면 아주 좋은 폰이고, 특히 카메라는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하고요. 그걸 용서하실 수 있다면 LUMIA 구이오를 추천해드리고요. 그게 아니고 일반적인 스마트폰으로 쓰신다면, 이걸 메인으로 쓰신다면 어, 그건 안 돼요. 단언컨대 안 돼요. 그러시면 안 돼요. 고객님, 그러지 마세요. 그래서 서브폰으로 쓰시거나 기대하시는 게 없으면 사도 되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여전히 윈도우 폰은 엠에스에서 키울 생각이 전혀 없는 취미용 사업인 것 같기 때문에 디자인이 아무리 이뻐도 혹하시면 안 된다는 거. 물론 저는 디자인이 이뻐서 혹했지만. <laughs> 여하튼 결정은 알아서 하시고요. 앱이 얼마나 없는지는 직접 보시면 거의 어, 비토할 수준으로 없어요. 그걸 감안하시고 결정을 내리시면 되겠네요. 끝!